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정환입니다. 오늘은 집에 있는 옷걸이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테니스를 치실 때 자세를 더욱더 견고하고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다시 운동을 하면서 몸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최근에 당근마켓에서 26,000원을 주고 옷걸이를 구매를 했습니다. 바로 웬만한 집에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옷걸이입니다. 어그로 죄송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99%의 사람들이 불타는 의지로 구매를 했다가 한 달도 안 돼서 포기하고, 집에서는 절대로 탈 수 없지만 헬스장만 가면 갑자기 탈 수 있게 된다는 그 전설의 고급 옷걸이. 오늘은 이 고급 옷걸이를 썩히지 않고 의지가 약한 사람도 꾸준하게 계속해서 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거는 테니스 실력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냥 건강을 위한 내용은 절대 아니에요. 일단 제가 오늘 선수 모임을 하고 왔는데 정말 바람이 역대급으로 부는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람 덕분에 오늘 제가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그동안 운동을 안 하다가 최근에 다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테니스를 치는 자세가 생각보다 엄청 높아져 있더라고요. 테니스는 거의 안 치고 레슨만 하다 보니까 이제 서 있는 포지션에 점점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자세가 엄청 높아져 있더라고요. 좀 몰랐어요. 좀 하체가 불안하다는 느낌은 있었는데 그게 하체 힘이 약해지니까 자세가 점점점 올라온 거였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머리가 생각하는 저의 테니스의 자세와 제 몸이 하고 있는 그 자세의 느낌이 완전히 달랐던 거죠. 이거를 제 스스로 못 느끼고 있다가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부니까 이게 티가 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자세가 높으면 바람이 엄청 많이 부는 날일수록 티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이클을 탄 지 지금 한 한 달 정도 됐는데 바람이 많이 부는 와중에 테니스를 치는데 한 1시간 좀 넘기 시작하니까 제가 이제 자세가 높다는 게 좀 인지가 됐거든요. 그 이후부터 좀 자세를 낮춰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낮췄는데 자세가 많이 낮춰지더라고요. 여기서 여러분, 테니스를 칠 때 낮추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낮춘 걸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참고하세요. 그래서 무조건 이 하체의 힘이 있어야지 자세가 내려가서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분명한 건 보조훈련을 무조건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오늘 만약에 제가 자세를 낮추려고 했을 때 사이클을 한 달 동안 타지 않았더라면 자세가 낮아지고 유지되는 게 안 됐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하체 힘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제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고요. 대부분 이 사이클이 집에 고급 옷걸이로 전락한 분들 보면 사이클에 올라가서 목표를 10분, 20분, 30분, 막 1시간 이런 목표를 두고 하기 때문에 쉽게 포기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슬슬 의지가 약해질 때쯤 되면 자전거를 타려고 딱 쳐다봤는데 아, 20분 어떻게 타냐, 30분 어떻게 타냐, 1시간 어떻게 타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 건강을 위한 사이클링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테니스의 자세를 위한 사이클링 방법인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 이 사이클마다 무조건 중량 조절하는 게 있잖아요. 이 중량을 무조건 가장 강한 쪽으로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이 사이클에서의 가장 고중량으로 하는 건데 이 고중량으로 하루에 2분에서 3분씩 딱 두 번만 하시면 돼요. 너무 컨디션이 좀 별로다 하는 날은 1분만 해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1분씩 두 번을 하시던지 아니면 좀 여유가 되면 2분에서 3분 정도를 2회만 하는 거죠. 이게 고중량으로 한 2, 3분 정도 돌리면 유산소가 안 되는 건 아닌데 어쨌든 지금은 근력에 포커스를 맞추는 거예요. 다리의 근력. 최선책은 아니지만 옷걸이로 전락하는 것보다는 100배 낫습니다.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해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일주일만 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테니스를 치실 때 자세를 한번 낮춰보세요. 일주일만으로도 엄청나게 달라지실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지금 제가 설명드리고 있는 거는 일반인 혹은 동호인 분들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제 가끔 제 영상 시청하는 주니어 친구들이 좀 있는데 이 주니어 친구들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절대. 이거는 동호인 기준이고, 주니어 친구들은 이제 근지구력을 키우고 싶으면은 한 70% 정도의 중량으로 이제 스피드 한 20 이하로 안 떨어지게끔 한 20, 30분 정도 타면 되고, 이제 좀 근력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고 싶다 하면은 제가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고중량으로 최대로 올려놓은 다음에 한 20초에서 30초, 20초 너무 짧다. 한 30초 정도로 10세트에서 한 20세트 정도 해주면 돼요. 세트와 세트 사이의 간격은 한 30초 정도 생각하면 돼요.